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2월 7일 주신 말씀입니다. 나의 뜻은 너희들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이다. 너희들과 사랑을 나누는 것이다. 내 마음을 너희들이 알게 되어 나의 마음을, 나의 참사랑을 너희들이 알게 되어 나의 참마음을 알아서 이 땅에서 너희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또 그 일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뤄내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 영혼 구원이죠. 그래서 나의 뜻 안에 거한 자들이 복되다고 하는 것이니라. 나의 참사랑에 거한다는 것은 나의 참마음을 알아 나의 참마음을 너희들이 이루어내는 것이니라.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루어내는 거, 그걸 원하신다는 거죠. 인재 양성 이 부분에 대해서 주신 말씀은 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여야 되는 것이니라. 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여야 되는 것이니라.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인다는 것은 나의 참 마음을 받아서 먹여준다는 것이다. 나의 참 마음을 받는다는 것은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받는다는 것이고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게 된다는 것이다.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받아서 먹으면 그 영이 산다는 것이다. 나의 참 영의 양식은 내가 주는 것이다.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은 자들은 견고한 믿음이 세워지는 것이다. 그들에게 견고한 믿음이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 그리하는 것이다. 견고한 믿음이 세워져야 그들이 환난에서 넘어지지 않는 것이다. 한 사람이라도 낙오되는 것을 나는 원하지 않는다. 나의 뜻 안에 있으며 무르익은 자들, 장성한 아비의 단계까지 이른 자들이 나의 뜻을 이루어 주기를 원하노라. 장성한 아비의 단계까지 이른 자들은 나의 뜻을 알기에 그런 자들은 나의 뜻대로 가고자 한다. 장성한 자들을 통하여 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노라. 제가 주신 말씀을 전체적으로 다 볼 때, 그러니까 주님이 주시는 거 잘 받아서 주님 믿으려고 하고 또 주님 또 그쵸? 그 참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온 자들, 세상에 있다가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온 자들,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런 자들, 그런 자들, 예수님을 찾아온 자들, 그런 자들에게 예수님 거 잘 받아서 잘 먹여줘. 그래야 그들의 영이 사는 거야. 그리고 앞으로 환난이 왔을 때 그들이 견고한 믿음이 세워졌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을 거야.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은 내 마음 안에 거해야, 그들이 내 마음 안에 거해야 쉼을, 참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온전한 쉼은 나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참 영의 양식을 받은 자들은 그들 안에서, 그들의 마음 안에서 참 믿음이, 이 말씀은 내 마음 안에 거해야, 그들이 내 마음 안에 거해야 쉼을, 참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온전한 쉼은 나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참 영의 양식을 받은 자들은 그들 안에서, 그들의 마음 안에서 참 믿음이 용솟음 친다. 물이 막 솟아오르는 모습을 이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하신 말씀은 그런 자들은 속된 것을 싫어하기 마련이다. 그런 자들은 세상 것을 싫어하기 마련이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 신앙생활을 한다. 이것은 정말 그 하나님 거, 참 하나님 거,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우리 마음 안에 담기 위해서 교회를 다녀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거기에는 뭐 봉사도 있을 테고 약간의 수고로움은 또 있겠죠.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을 한다. 가장 중요한 거, 최우선순위는 예수님의 마음, 영의 양식을, 참 영의 양식을 우리 마음 안에 채우기 위해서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그 예수님 마음 안에, 뜻 안에, 예수님의 그렇죠, 정하신 길에, 정하신 계획 속에 더 깊게 들어가다 보면 그 예수님의 완전히 신앙의 고지 꼭대기, 예수님의 신부의 자리, 그 자리까지 우리가 가야 된다는 거죠.
그것은 예수님의 마음 안에서 나온다는 거죠. 마음. 또 그런 자들은 참 영의 양식을 먹었기 때문에, 받아 먹었기 때문에 속된 것을, 이 세상 것을 싫어한다는 거죠. 저절로 싫어하게 된다는 거죠. 아, 내가 밀어내지 않아도 그냥 저절로 세상 것은 내 안에서 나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세상 거 아무리 내 앞에 갖다 놓는다 해도 이젠 예전처럼 세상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죠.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